저는 일단 먼저 배부르게 밥 좀 먹고, 그래도 사람은 꽤 있네요. 똑같이 카드로 발급 받은 다음에 합니다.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뭔가 아버지가 좋아할 스타일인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아주. 배달 갑니다, 배달. 먹을 공간은 아주 충분해가지고 그래도 좀 멀리 떨어졌지만 쾌적한 공간에서 드시는 걸로. 자, 이거 우리 아버지 밥. 우리 아버지 거.
내 거?
네.
맛있어 보이네.
좀 우리 아버지 스타일이죠?
맞아.
그런 거 같아. 기름이 잘 좀. 잘했네. 이쁜이는 왜 안 갖고 와?
이쁜이는 좀 있다.
왜?
국수 이런 걸로 먹을 싶어.
아, 물 있는 거?
어때요? 괜찮아?
이거야.
아, 이거야.
이거래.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50이잖아.
50, 오케이. 2,000원짜리 볶음밥. 야, 마늘도 있고 내가 가져왔어. 그래갖고 혹시 싱거울까봐.
잘했네.
맛있어.
오케이. 드셔.
아우, 매워.
동생 거랑 엄마 건 이제 곧 올 거예요.
네.
네. 저는 여기서 다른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저는 똠얌하고 오믈렛을 시켰습니다. 동생 다 먹을 동안 이제 나와서 전 이제 먹어요. 이제 나머지 구경 못했던 거 좀 더 구경을 하고 다니겠습니다. 몰라. 야, 이렇게 조금만 걸어오니까 아주 쇼핑몰에 이어서
아, 잡채같이 생겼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카놈크록은
새우튀김은 50이야.
옥수수도 팔고 꼬치도 팔고 아주 많은 걸 파네요.
새우.
내가 너무 이뻐? 우리 엄마가 제일 이쁘지.
아, 고마워요.
아야.
고마워요.
2층에는 빅시 마트가 있는데 동생하고 아빠는 아직도 구경을 하는지 오질 않고 있습니다. 언제 오나요? 이산가족 상봉 상봉. 야, 어떻게 딱 시간 맞춰서 오냐?
어, 딱 맞아?
우리는 구경할 게 없어가지고 벌써 이러고 있는데.
아, 벌써?
저, 빈손으로 왔네?
빈손이지 뭐.
살 건 없었어?
없지, 없지.
뭐 또 하나 만들었어? 이게 원래 베트남에 있는 브랜드인데 여기 있네요. 먹겠습니다. 오늘은 썬데로. 엄마는 과자를 먹을 거라서 망고.
맛있어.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어.
이거야, 아빠? 다행이다.
망고야?
응, 그건 망고.
와, 맛있네.
안 드신다 했는데 드시는 우리 어머니.
몇 숟가락만 먹을 거야.
네, 몇 숟가락만 드셔. 겉에만 먹은 게 아니라 그냥 겉에만 둘러가지고 지금 준 거라서.
가운데 쑥.
장인이 아니네요.
누가 먹었어 이거 누가?
근데 아니 얘 아이스크림 이거 하는 거야?
장인이 아니에요. 그냥 겉에만 사이드로만 돌린 거야.
왜 그러냐?
여기는 장인이 아닙니다.
머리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일부러.
아, 거기 그거래? 일부러 그런 거구나.
다 일부러 그렇지 뭐. 겉에만 둘렀어요. 아이스크림이.
잘 다 먹어.
23K. 20 얼만가?
5170. 3.
여기는 24K보다 23K.
그러면 얘가 지금 중량이 어떻게 들어가요? 중량. 중량.
네, 나가서 눈을 못 떼는 우리 아버지. 맛있는 게 많고. 여기요, 바로. 과자는 바로 찾죠. 예.
여기는 먹는 거네.
예, 여기 다 먹는 거예요. 이거 먹을 수도 있어요. 맛볼 수도 있어요. 이거거든요. 이게 그건가랑 이게 다 40인가? 엄마가 골라 뭘로 먹을지.
어?
엄마가 뭘로 먹을지 골라. 어. 이걸로? 응. 포장해 주실 것 같아.
형이 45야?
어, 40. 맛있지? <laughs> 어, 40이네.
พอนะคะ
회오리 감자. 근데 계속 튀기는 것 같더라고, 아까. 회오리 감자가 지금 25예요. 맞나?
10 내야 돼.
예.
뭐야?
가.
아,
아, 25면 헤아리 얼마나 싼 거야?
먹어봐.
800원?
먹어봐.
회오리 감자 800원. 우리나라에서 뭐야? 3,000원? 2, 3,000원 하지. 아주 저렴하네요.
연결돼 있다고?
육교로 통해서 가야지. 벌써 529 썼어? 그만 써.
응, 많이 쓴 거야?
오늘 초과됐네.
초과됐어?
근데 저것 때문에 그래? 159 저 라면 때문에.
어, 라면 때문에.
근데 뭐 이제 오늘 쓸 일 없지 뭐. 지금 목만 마른 거 빼고는.
어제 513 썼고 오늘 529야.
아, 오케이. 이 육교를 통해서 다시 건너가겠습니다.
2,000원이야?
2,000원. 3개 2,000원. 옥수수. 싸네. 확실히 동네라 완전 현지 로컬.
저번에 한 개 50이라고 그랬잖아.
한 개에 30 맞다.
한 개 30에 먹었었어. 야시장에서, 치앙마이 야시장에서.
이건 구운 옥수수.
그렇지, 구운 옥수수. 차이가 조금씩 있죠. 아, 여기 이제 팥이네.
하네.
밤에 와서 먹어야겠다. 페인트 칠하지.
끝났어.
여기 아직도 계속 리모델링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엄마 아빠 층에서 먼저 시작하는 거지.
청소 해달라 그럴 때.
여기는 거의 아파트 개념이라서.
아파트 가냐면서 그냥 일반 우리가처럼 며칠, 뭐 일주일 정도 뭐 열흘 노는 사람은 신경 안 쓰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해야지 뭐.
응. 방에 거미줄하고 바퀴벌레하고. <laughs>
그러니까 청소 우리가 깨끗하게 하고 정리하고 수건만 우리가 매일 교체하면 돼.
수건만 그냥 교체해서. 그래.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그래. 오늘도 역시 저기 M 쇼핑몰로 가서 좀 실내 다시 구경 좀 하고 더위를 좀 피하다가 마트를 가는 걸로. 예.
또 새해 준비해야지.
그럼요.
어?
예.
연말 맞아.
연말 마무리를 해야죠.
30. 연말 마무리하고 잘, 그리고 새해 맞이하면서 계획을 또 잘 세우고 여행 준비를 해야지.
예, 가야죠. 맞이를 해야죠. 네. 맞아요.
연 카페
오늘 사람 없네?
오늘이 되려 사람이 없네. 아예 여기 한 번에 올라가는 게 낫나? 5층? 5층.
오죠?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이 지금
야, 여기 그냥 되게 딱 앉아, 여기로.
지치셨나요, 휴먼?
아니, 너 보지도 않아.
우리 아빠는 벌써 지쳤나봐.
뭐 앉으라는 소리 엄마가 했지, 내가 했냐?
뭐 벌써 앉아. 좀 돌아다닌 다음에 앉아야지.
근데 왜 앉아?
구경도 좀 하고 돌아다니고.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연말에 식사하는 거지.
연말이래 가족과 함께 외식을 하려고 다 이 위에 올라와 있나 봐요.
응. 눈으로 그냥 <laughs> 시간.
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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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으로. 저희 아침 먹고 왔습니다.
우리 지금 여기를 찾은 이유는 슈퍼리치 환전소 그 근처라서 여기 들어온 거야.
아침 먹고 나왔는데 환전소 때문에.
뭘 먹으려고 들어온 게 아니고 이 사람들 구경하러 들어온 게 아니고.
맞아. 아니라 아니고 저희는 환전소를 찾으러 왔습니다. 환전소를 찾읍시다.
이쪽 아닌 것 같아.
어디지?
한잔 쪽으로.
슈퍼리치 환전소가 여기 5층에 있는데요. 환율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점점 안 좋아져가지고.
점점. 여기 무슨 상점이
네. 이제 저희는 올라가서 영화관 쪽에 소파에 앉아 있으려고 합니다. 재밌죠? 우리 아빠는.
참.
오늘 사람 또 알바예요.
방콕은 엄청 사람들이 여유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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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긋하고
일을 안 해.
화가 없는 느낌.
아,
화도 없고.
화가 없어.
일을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놔두는 거야.
막 쫓기고 이런 게 없어.
눈치 보거나 이런 경쟁시키거나 이런 게
맞아.
그런 게 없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긴장을 하지 않으니까.
진짜 할 이유가
지금 딱 점심시간에 연말이라서 사람이 더 많아요.
가진 고개를 야동
영화관에 아주 의자가 좋아서 저희의 휴식 공간이 됩니다. 모기가 엄청 먹었어요. 우리 동생 발.
벨밴드가 있을 것 같아.
헬멧을 왜
붙여야지. 가려운
어제 갔던 식당에서 푸드코트에서 물련 모기 한 방 물렸는데
모기 한 방 물렸는데.
엄마도 여기도 물리고 여기 물렸는데 다 안 물고잖아. 근데 팅팅
연고를 발라야겠다.
연고 바르면 금방 나서.
영화도 보고 한번 봐.
양말.
대만에 있을 때는 영화 봤는데.
언제 영화를 봐, 아빠? 그런 적이 없어요.
한 번 본 적 있어.
아빠 영화 본 적 없어, 절대.
아니에요. 영화 한 번도 안 봤어, 대만에서.
해외에서 영화 본 적 없어.
여행 와서 본 적이 없어.
한국 영화 하면 봤어.
아니, TV로 봤겠지.
TV로 봤겠지.
아니, 잘 생각해봐.
아니, 또 우긴다. 또 우긴다.
뭘까요, 과연.
나는 맨날 볶음밥 먹고, 그래서,
다른 거 먹으면 다 남기고 안 먹어. 그냥 굶어. 이러잖아.
근데 볶음밥도 볶음밥도 차이가 나니까 똑같은 그 맛을 못 내니까 못 먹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지. 그래.
근데 면도 좀 약간 뭐랄까
어.
끈적거린다?
국물 맛이 안 나고 다른 맛이 나니까.
음.
그러니까 아까 베트남에서 먹었던 그 쌀국수 국물 그게 제일 맛있어.
깨끗한, 나는 그냥 깔끔한 그 그냥 후루룩 마실 수 있는 국물 맛을 좋아하니까
그런 국물, 아빠 깔끔한 걸 좋아해.
음.
깨끗한 거. 끈적끈적한 국물 별로 안 좋아해.
안 좋아하니까. 끈적국수. 끈적국수 안 좋아하시고, 곱창국수 안 좋아하시고.
그러면 의외로 여기는 고기가 맛있는 것 같은 부드럽고.
맞아.
근데 삼겹살, 우리 삼겹살 먹어봤지만 맛있잖아.
음. 맛있지.
삼겹살 뷔페 생각나잖아.
영동?
어?
명동 치앙마이 갔을 때, 그 뭐 아빠.
어, 삼겹살 뷔페.
잘 먹었지 뭐 뷔페에서.
야, 근데 한 번 먹으면 별로더라.
두 번까지는 아니고.
두 번 먹었을 때 딱 취해가지고 힘들어, 진짜.
맞아.
한 번으로 만족해.
한 번이나.
그냥 한 번으로.
우리 동생.
네.
네, 팟타이도 좋아하고, 과일도 좋아하고.
잘해.
팟타이를 일주일에 계속 먹고 하루에 한 번 1일 1팟타이.
맞아. 맞아.
여행지는 무조건 음식이 맞아야 되고, 뭐, 음식이 잘 맞아야 돼.
맞아요. 그게 중요해.
그래. 숙소하고, 그거만 맞으면, 다른 건 뭐, 살아가는 건 다 똑같은 거야.
숙소도 중요하고. 맞아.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내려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갑시다. 지금 점심시간이 다 끝나가지고 그나마 한산하네요. 그나마.
어제보다 없대.
어?
많은 것 같아.
나도 많은 것 같아.
사람 많잖아. 다 층마다.
맞아. 맞아. 지금 2시야. 이쪽으로 갑시다.
선선하다, 야.
커피가 낫다.
그러게, 오늘 날씨 훨씬 낫네.
그냥 선선하게 좋네.
나 안에 있으니까 피부가 계속 막혀.
그러니까, 에어컨 바람이다.
맞아, 에어컨 바람 때문에 그렇지 뭐.
여기는 인도가
차가 엄청 쉴 새 없이 들어오네. 역시 연말에는 쇼핑몰.
우리나라도 연휴,
우리나라,
연말, 연초 이런 데 빨간 날만 되면은 다 쇼핑몰 다니잖아.
연말. 그치.
우리도 그랬고.
역시 세상은 다 똑같아.
다 똑같이.
우리나라
맞아.
그리고 더우니까 시원한 데로 다 모이는 거야.
어, 어.
이거 다 쇼핑몰 오는 거야.
추우면 또 추운 대로 실내에 들어가고.
어,
맞아.
어쩔 수 없어.
맞아요.
아, 한국이나 외국이나 똑같아.
음,
내가 더우면 쇼핑몰 가는 거고,
음.
아니다.
또 아니면 그냥 바닷가 가서 노는 거고.
맞아.
뭐,
똑같아. 자, 오늘 내일 먹을 걸 준비하려고 가족과 마트를 다시 왔습니다.